여러분 안녕하세요, 두리입니다. 여러분, 봄이 찾아왔어요. 봄인 만큼 피부 화장도 윤광 있고 산뜻하고 예뻐야겠죠. 저는 평소에 이렇게 피부가 얇은 편이라 홍조기가 살짝씩 올라오는데 이 홍조기를 단 한 번에 잡아줄 정말 커버력이 대단한 쿠션을 발견했어요. 바로 럽럽 내추럴커버글로우 쿠션이에요. 자, 일단 네 가지 컬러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포슬린 아이보리 색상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두 번째로 라이트 베이지 색상 보여드릴게요. 세 번째 내추럴 베이지 색상 보여드릴게요. 자, 마지막 네 번째 모카 베이지 색상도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모카 베이지 색상 육안으로도 확실히 진한 게 보여요. 이 색상이 제일 저한테 맞을 것 같은데요. 정말 감쪽같이 제 <laughs> 피부색이랑 완전 똑같아요. 오늘 그러면 이 모카 베이지 색상으로 화장을 하고 맨 처음에 소개해드린 포슬린 아일린 색상으로 하이라이트를 하고 모카 베이지로 제 피부를 표현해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점점점 색상이 어두워지죠? 진짜 이거는 안 바른 것 같지 않아요? 어떻게 이렇게 딱 맞게 나왔을까요? 자, 제가 여름맞이를 조금씩 하고 있는데 그래서 태닝을 하고 있는 상태예요. 근데 태닝을 할 때 얼굴은 절대 태닝을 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얼굴은 지금 하얀 상태고 피부는 어두운 상태예요. 어두운 상태인데 피부 화장은 무조건 몸 색깔에 맞춰야 되는 거 아시죠? 안 그러면 얼굴이 동동동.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모카 베이지로 얼굴 피부 표현을 해보고 그 다음에 제일 밝았던 색상으로 하이라이트를 한번 표현해보도록 할게요. 바로 사라져버리네. 홍조가 바로 사라져요. 아직 쿠션으로 누르지도 않았는데. 여기 안 바른 쪽, 바른 쪽.
반쪽만. 이게 뭐라고 해야 될까요? 가끔 가다가 쿠션들 중에 몇 번 몇 번 두들겨도 이게 흡수가 잘 안 되는 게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스파츌라로 닿자마자 좀 표현력이 강한 이유가 좀 흡수력이 빠른 것 같아요. 그리고 굉장히 촉촉하고 몇 번 두들기지 않아도 뭔가 바로 보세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얼마나 촉촉한지. 이걸로 촉촉한데 흘러내리지 않을 것 같은 그 촉촉함이라고 해야 되나? 쫀쫀해요. 쫀쫀. 그리고 안 바른 쪽 처참하네요. 이쪽도 한번 <laughs> 마저 발라볼게요. 처참한 곳도. 지우개로 지우듯이 화장할 맛 나네요. 아주. 이게 광택이 장난이 아닌 것 같아요. 보이세요? 와. 자, 이렇게 반대쪽까지 다 발라봤는데요. 하나 남았죠? 하이라이터 남았는데 저는 하이라이터를 이마랑 그 다음에 눈 밑, 그 다음 콧대, 그 다음 턱끝 이렇게 한번 진행해 볼게요. 가운데, 그 다음에 콧대, 콧대, 그 다음 턱끝, 그 다음에 눈 밑 살짝, 반대쪽도 눈 밑 살짝 이렇게 해서 한번 톡톡톡 해볼게요. 그냥 살짝 밝혀준다는 느낌으로 이마 볼록하게 해주세요. 볼록하게 보이게끔. 그리고 결을 풀어줘요. 결을 풀어주시고 다음 눈 밑, 눈 밑도 다크서클 지워주세요. 눈 밑을 밝혀주세요. 다음에 살짝 풀어주세요. 반대쪽도 그리고 살짝 풀어주시고 턱끝도 볼록하게 예쁘게 다음 똑같이 풀어주시고 다음 남은 코끝 콧대 높여주세요 하는 마음으로 코끝 남은 걸로 코끝. 짠! 이렇게 해서 메이크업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원래 볼터치를 제가 매번 하는데 오늘 이 커버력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패스를 했습니다. 제가 제일 좋았던 게 뭐냐면 요즘에 태닝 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시잖아요. 이 색상이 태닝 색과 아주 딱 맞게 나와서 저는 되게 너무너무 반가웠고, 그 다음 무시 못하는 이 윤광과 커버력, 이 쫀쫀함, 정말 여러분들이 안 써보시면 너무너무 후회할 것 같은 그런 상품이었거든요. 여러분들 정말 제가 추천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도 더 유익하고 알찬 정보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